뭐? 오케이.
훌륭한 안목을 가졌군, 친구.
뭐야?
간만에 체임버 한번 가보자. 체임버 영 점 일 밀리미터로 잡는 거 보여줌.
놀고 싶다면 어딘 놀아주지.
똑똑해봐라.
안녕.
컷, 새끼야. 다이아 컷! 오! 살려주세요. 오, 살려주세요.
상대 근데 세이지.
살리면 다시 잡는데. 깔끔하게 두 명 따고 공 만듦.
잘 가라.
응, 안 돼.
아, 위치 좋고. 함정이 파괴됐어.
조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난 잘 쏜다고.
공 만들었죠?
궁극기 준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왜 나는 왜 이 개떡 같은 에임으로 삼 등인 거지?
그러니까 어?
바꿔줘. 바꿔줘.
어, 뭐, 어, 뭐 어쩌 어쩌 어쩌.
바꿔줘. 고마워.
잘 좀 해보자고. 어? 맨 날리 시야 차단.
여기다.
죽어버렸군.
자, 지금 가야지.
하나는 보냈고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케이. 어, 뒤 하나, 뒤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꽁. 예.
안 돼.
이런 이
재장전.
음.
이번엔 여섯 개.
엄마 구드.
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My God! Holy fucking Jesus Christ, holy shit!
피킹해 뭐해?
충전이 필요해.
예.
꺼져.
저게 되네.
우린 한 몸으로 움직이는 거야. 알았지?
이제부터 제트는 아빠입니다.
혼자 안 했어.
아빠 잘한다.
다음 궁극기 준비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저게 안 맞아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!
헐.
에바! 안 맞네. 안 맞네.
또 싸움이야? 과거에 어떤 사연이 있었든 이젠 좀 잊자.
야팔! 안녕.
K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. 아니면
레이즈 처치. 잘 안 보일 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심장네. 아!
이야! 이거야.
이야, 엄마. 어미?
엄, 엄마 나 유튜브가 뽑았어. <laughs>
어, 미친. 오케이.
오케이. 야, 근데 그거 따로 말하면 좀 발음이 좀 이상하다. 그,
어, 미친.
나 바로 설할게. 안쪽 설한다. 깊이 설한다.
여기 여기 서려져. 여기 여기.
여기 설할 건데? 헤븐 먹자. 그리고
기다려봐.
스파이크
헤븐 올려봐.
기다려봐.
설치 완료.
기다려봐 기다려봐. 자, 타임 되면 이거 어네 이거 이거?
눈을 가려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빠르게 끝내는.
아, 근데 한 번도 그런 생일 선물 주는 걸 받아본 적 없어가지고 뭘 생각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형님 로지텍 케이디에이 키보드 어때?
뭐예요?
어 뭐야?
뭐? 지지.
공격팀 승리.